안녕하세요, 따락식물입니다. 오늘은 요 녀석을, 어, 요 녀석을 분갈이 했습니다. 글록시니아, 어, 글록시니아 하는 건데, 어, 얘가 작년 봄에 제가, 어, 한 포트 데리고 와가지고 유튜브 보니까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야에 대해서는, 음, 특징 같은 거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꽃만 보고, 어, 데리고 왔었습니다. 그랬는데, 어, 갑자기 뭐 한 초여름 지나고 나니까 잎이 우두둑 막 다 문드러져 가지고 깜짝 놀래 가지고 화분을 엎어 보니까 어, 구근식물이더라고요. 구근식물인데 어, 그냥 막 마른 흙에 물도 안 주고 그냥 마른 흙에 이제 분갈이 해 가지고 한쪽 모퉁이에 이제 밀어붙여 놔놓고 가끔 한 번씩 그래도 혹시나 싶어가 가끔 한 번씩 물을 슬쩍슬쩍 주고 한 달에 한 번씩 뭐 이렇게 해놨더니, 아, 여름 지나고 뭐 여, 여름 지날락 할 때 그때쯤 돼가 잎이 하나 둘 나오더니만은, 아, 작년 한 구월 말쯤 되니까 꽃이 너무나 왕성하게 예쁘게 피어줘 가지고 막 꽃이 그때 유튜브 한번 올렸는데 캉캉 춤추듯이 막 예쁘다고 올렸는데, 어, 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야한테 매력이, 어, 매력을, 어, 많이 느껴가지고, 어, 사랑에 빠졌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요 야한테 지금 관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야가 이제 작년에는 화분이 좀 꽃이, 어, 꽃피는 양에 비해서 화분이 좀 적은 것 같아 가지고 요, 요 큰 화분에 이제 갈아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근데 야는, 어, 파종 시기가, 어, 파종 시기가, 어, 일월에서 사월 사이에 파종을 한답니다. 그래가지고, 음, 저 잎이나 저거 뭐야 파종을 해가지고 씨앗이, 근데 이제, 어, 야는, 어, 그 흙에 묻으면 안 됩니다. 씨앗을. 씨앗으로 파종하는데 흙에 묻으면 안 되고, 어, 복토 위에, 어, 복, 복토를 하는 게 아니고, 어, 흙 위에다가 씨앗을 이렇게 하나씩 얹어 놔 놓고, 어, 물을 한 번씩 이래 주면은, 어, 한 팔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어, 싹이 올라온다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뿌리를 내려 가지고 화분에 정식을 한다 하는데, 나는 햇빛을 봐야, 직선으로 봐야 발화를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 위에다가 씨앗을 얹어야 되지, 어, 묻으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작년에 캐어보니까 매력이 너무 많아 가지고 지금 저도 원래 저거 씨앗 파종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어, 인터넷에, 어, 씨앗을, 어, 주문해 놨습니다.
그래 얘가 매력이 너무 많아 가지고 어, 모든 분들한테 지금 봄 시기에 어, 씨앗 파종해서 예쁜 꽃을 한번 보시라고, 구독자 여러분들과 꽃님 여러분들 어, 글록시니아 한번 키워보시라고 지금 이렇게 어, 음, 영상을 어, 찍고 있습니다. 이 분갈이 하면서 이 구근을 제가 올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음, 구근을 갖다가 이렇게 어, 올렸는데, 들어 올렸는데, 어, 왜냐하면 작년에 한번 어, 식급을 해가지고 어, 구근이다 보니까 물 관리를 잘못하면은 썩어버리면은 곤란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번에 분갈이를 하면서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음, 들어 올렸는데 어, 얘가 이제 개화 시기가 내가 사월에서 시월 사이라 하는데, 그 사이에 나는 저거 뭐야 어, 꽃이 뭐 두 번 피나 한 번 이파리 졌다가 피나 있겠지, 그게 아니었고 작년에 물 관리 잘못해가지고 어, 보낼 뻔 했던 녀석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게 원종은, 원종은 원래 원종은 스페시오사 하는 종은 어, 꽃이 작고 어, 어, 개화성이었으나 유럽에서 어, 스페시오사 종과 레기나 종하고 어, 종간 교잡으로 해, 어, 해가지고 어, 꽃이 크고, 요즘은 꽃이 큽니다. 꽃이 크가 음, 제가 어, 오 개월 전에도 유튜브 올렸습니다만은 어, 꽃이 막 화려하게 엄청 크고 이랬는데 어, 품종 개량해 가지고 그랬답니다. 어, 품종들이 육성되 많이 이제 이게 어, 개량을 해가지고 어, 칠, 팔월 여름철에는 꽃이 어, 유일하게 어, 얘들이 많이 어, 피, 피어주고 하니까 환영을 많이 받고 있다 합니다. 어, 종자를 씨앗수를 받아 가지고 이래 어, 하는데, 씨앗 재배를 하는데 야는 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어, 실내 재배도 유리한 식물이랍니다. 어, 브라, 원산지는 브라질로 어, 구근식물이지만 주로 종자로 번식하여 어, 약 한 십오 종 정도가 자생하고 있다 하는데 어, 유럽에서 개량되어 뭐 어느 작물로 이용되고 있다고 어, 하고 있는데 어, 얘가 매력이 너무 많아 가지고 지금 제가 어, 추천 드리는 겁니다. 추천. 그래가 지금 앞전에 분갈이 하기 전에 어, 구근 다 뭉친 상태에서 물을 한번 줬더니 얘는 잎에 어, 물이 다 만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어, 시큼시큼한 요게 약간 어, 갈색 나는 게 어, 분갈이 하기 전에 어, 제가 물을 어, 한번 줬는데 여기 약간 데이 가지고 이게 지금 상태가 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음, 아마 깨어나리라 생각하고 어, 위험을 어, 그거 하기 위해서 저는 감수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구근을 들어 올려 보았습니다. 파종 후에, 파, 뭐, 파종 후에, 어, 그 씨앗이 나면은 저면 관수해야 된답니다. 어, 잎에는 절대 물 닿으면 안 되고, 본엽이 한 여덟 개 정도 나오고, 어, 화분 밑으로 흰뿌리가 내리기 시작할 때 이제, 어, 화분에 정식하고 이랬는데, 일단은 제가 오늘, 어, 오 분에, 어, 씨앗이 뭐 내일 좀 도착한다 하니까, 어, 저도 씨앗 파종을 한번 해가지고, 어, 글록시니아, 어, 그 식구를 많이 늘려가지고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어, 꽃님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어, 올 봄에는 이, 어, 지금 이 녀석 글록시니아 너무 매력이 많으니까 이 녀석을 한번, 어, 늦기 전에, 어, 씨앗 파종을 해서, 어, 어, 구독자 여러분들 또 꽃님 여러분들 한번 키워보세요. 오늘은 이 글록시니아 예쁜 녀석, 이 녀석을, 어, 추천드립니다. 원래 한번 씨앗 파종 해갖고, 어, 여러분들 모두, 어, 얘는 그늘에서도 잘 된다 하니까, 그러고 겨울에는, 음, 어, 영하 삼 도 알론마 얼지 추위도 별로 이렇게, 어, 안 탄답니다. 그러니까 키우기 쉬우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이상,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 늘, 어, 고맙습니다. 뜨락식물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